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천여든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포문, 포문을 열다 할 때 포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 우리 구독자님 한 분께서 어, 대포를 세는 단위는 문이라고 하느냐, 또 총을 세는 단위는 정이라고 하는데 한자냐, 이런 것을 한번 어, 물어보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답을 해드린 적이 있는데 이걸 조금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왜 문이라고 하느냐, 대포를. 총은 왜 정이라고 하느냐, 그리고 포문을 열다고 할 때 포문에, 대포에 문이 있느냐 없느냐, 그것을 얘기하느냐, 이런 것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포문은 한자로 이렇게 씁니다. 돌쇠네포다, 대포포다. 쇠뇌라는 것은 아주 강력한 어, 활을 얘기합니다. 근데 돌이 붙었다. 뭐 돌을 이렇게 어, 내보내는, 적에게 이렇게 던지는 막 그런 장치를 얘기하는 것이 아닌가 해서 돌석이 붙었고 쌀포다, 발음이 여기서 왔다. 자, 문은 이제 문인데 이 돌쇠뇌라는 게 우리가 사극에서 가끔 봅니다만 어, 싸울 때 보면 어, 병력거라는 게 있었는 모양이에요. 이렇게 이제 돌을 이렇게 여기다가 어, 넣어서 이렇게 날리는 자, 그런 것이다. 이것을 가리키는 말이 결국은 어, 돌쇠네 에, 포였고 이것이 지금의 대포를 얘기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문은 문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포문이라는 것을 사전에서 찾아보면 포구라고도 합니다. 포구, 입구자. 예, 포에 포탄이 나가는 구멍을 얘기한다. 대포의 탄알이 날아가는 구멍을 포문이라고 한다. 예. 풀과 나무로 위장한 장갑차가 긴 포문을 내민 채 달려오고 있었다. 긴 대포 포신을 이렇게 달고 어, 달려온다, 이런 얘기겠죠. 사령관은 포문을 동부전선으로 돌리도록 명령했다. 대포 그 자체를 동부전선으로 돌렸다. 그렇죠? 방향을. 자, 그렇게 이렇게 되면 이제 이것이 어, 탄알이 날아가는 구멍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근데 세 번째 예문을 보면 군인들은 대포의 포문을 열고 각도를 조절한 뒤 발사 준비를 하였다. 그러면 대포의 앞에 구멍을 막고 있는 문이 있다는 그런 얘기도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 위에서 나와 있는 어, 위에 두 개의 포문과 마지막 예문의 포문은 어, 이렇게 좀 다를 수 있다. 위에 두 개는 구멍을 얘기하는데 이 마지막에 포문이라는 것은 대포의 앞에 뭔가 문 같은 그런 것이 있다. 이렇게 되겠죠. 그랬을 때 이제 포문을 열었다 할 때 어떤 것이 어느 것을 가리키느냐 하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대포에 관련된 그림들을 많이 보니까 여기 보면 문이 없어요. 그렇죠? 대포다. 일반적으로 이렇게 보면 개방이 돼 있다. 비가 올 때 어떡하나. 네, 비 올 때를 대비해서 이렇게 뭔가 덮을 수는 있다. 그렇죠? 예. 자, 그리고 이제 어, 또 이런 것도 봤어요. 여기에 보면 실질적으로 뭔가 어, 마개가 있습니다. 일종의 이 구멍이 포문인데 포문을 막고 있는 하나의 문의 역할을 한다. 쏘기 위해서는 이것을 열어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포문을 연다고 할 때 단지 이 구멍을 얘기하느냐, 아니면 이 구멍을 막고 있는 것을 제거한다는 것이냐, 이제 이런 얘기가 되겠죠.
그래서 포문에 대해서 제가 여러 가지 그림을 보니까, 아, 이것이 아주 옛날 이 차 대전 때 일본이 쓰던 막 그런 군함인데 우리나라 자료가 제가 없어서 막 찾다가 이것을 가져왔습니다. 여기에도 보면 대포의 구멍을 막고 있는 것이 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뭔가 문 같은 것이 있다. 구멍이 뚫려 있다. 그렇죠? 그래서 평상시에는 안으로 들어놓지 않겠느냐. 그리고, 어, 실제 전투에 있어서는 이걸 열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여기에 또 이렇게 막은 것이 있고 또 여기에 구멍이 뚫려 있다는 것이죠. 이것을 구멍을 닫는 장치는 지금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그렇게 보통 때는 이 포신을 안으로 밀어넣고, 어, 실제, 어, 실전에서는 앞으로 내놓고 이렇게 쓰는 것이 아닌가. 어쨌든 이것은 하나의 문처럼 보인다. 문이라는 것은 연다, 닫는다 라는 그런, 어, 말과 이렇게 연결이 되죠. 자, 그렇다면 이제 포문을 연다고 할 때는 사전을 보면 일반적으로 대포를 쏜다라는 그런 얘기가 돼요. 대포를 쏘는 것을 포문을 연다. 월맹은 이튿날인 삼월 십일 상오, 어, 공두시에 어김없이 포문을 열었다. 대포를 쏘았다는 얘기죠. 옛날 것입니다만 어느, 어, 소설 작품이 나오는 구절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이것을 이제 비유적으로 해서 상대편을 공격하는 발언을 시작한다. 그는 상대편이 주장한 내용의 허점을 지적하며 반론의 포문을 열었다. 어, 이런 얘기를 많이 하죠. 이것은. 자, 그랬을 때 포문을 연다고 할 때 정확하게 포문이라는 것이 단지 포가 나가는 구멍만 얘기하느냐, 그걸 열었다 해서 비유적으로 쓰는 말이냐, 아니면 실제로 대포를 은폐하거나 장착한 곳에 어떤 문이 앞에 있었습니다. 그렇죠? 그것을 여는 행위를 가지고 포문을 연다고 할 것이냐, 아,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사전에는, 어, 문을 연다, 열지 않는다 이런 얘기는 없습니다. 어, 그냥 대포를 쏜다. 쏘는 것 자체가, 어, 쏘는 구멍 자체를 포문이라고 하기 때문에, 어, 포문을 연다는 것은 대포를 쏘는 것을 비유적으로 얘기한다. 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만 경우에 따라서는 대포마다 이렇게 문이 있는 것도 있다. 이렇게 되겠죠. 우리나라 거북선 같은 경우에도 보면 여기에 뭔가 구멍이 있습니다. 여-, 여기에 장착한 것이 뭐 포라고 할 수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반, 어, 조총 같은 병기는 아니다. 그렇죠. 이때도, 어, 실전에서는 이 구멍을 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지 않겠느냐. 왜냐하면 경우에 따라서는 여기에, 어, 바닷물이나 빗물이나 이렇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쓰지 않을 때는 닫지 않겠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랬을 때, 어, 포문을 연다는 것이 단순히 포를 쏘는 것을 얘기하느냐, 실질, 실제 포문이 있는 것을, 어, 여는 행위를 가지고 염두에 두고 얘기를 했느냐, 예, 그것이, 어, 좀 궁금합니다만 국어사전에서는 대포를 쏘는 행위 자체를, 어, 포문을 연다, 아, 이렇게 설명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자, 포문이라는 것은 대포의 탄알이 날아가는 구멍이라고 사전에서 얘기가 되어 있는데, 어, 포를 보호하기 위해 만든 어떤 개폐식 문이 있어서 그것을 열고 닫는다. 그래서, 어, 실제로 포문을 열었다는 것은 이제 사격을 한다는 얘기가 되겠죠. 막 이것을 뜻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은 듭니다만 이러한 설명은 사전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네.
앞에서 본 예문을 보면 군인들은 대포의 포문을 열고 각도를 조절한 뒤 발사 준비를 하였다는 것은, 여기서 포문을 연다는 것은 어떤 뭔가 포를 보호하기 위한 문, 뚜껑 뭐 이런 것을 여는 행위를 얘기한다. 그래서 이 포문이라는 것은 단순한 어, 포탄이 날아가는 구멍이라기보다는 보호할 수 있는 문이 있을 수도 있겠다. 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판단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대포를 세는 단위를 문이라고 합니다. 대포, 어, 뭐 열 문, 백 문 할 때. 왜냐? 어, 이 포문이란 말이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그 구멍을 가진 포가 몇 개 있느냐에 따라서, 어, 수량을 셀 수 있죠. 그래서 대포를 세는 단위에는, 어, 이 문, 문을 써서, 어, 대포를 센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총은 어떻게 되느냐? 어, 총은 대포보다는 아주 구경이 아주, 어, 작습니다. 그렇죠? 총의 앞 끝부분에 총알이 날아가는 구멍이다. 예. 대포는 문이라고 하고 총은 구라고 했다. 이렇게 되겠죠. 그는 내 목에다 총구를 들이대고는 앞장서라고 말했다. 또는 총구라고 하면 성벽이나 보루 따위에 적에게 총을 쏘려고 뚫어놓은 구멍. 우리가 성 같은 걸 보면 이렇게, 어, 성벽에 구멍을 뚫어놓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죠? 관찰을, 적을 관찰하기도 하고 또 거기서 총을 쏜다거나 그런 행위도 하, 하겠죠. 그것도 총구라고 한다. 그렇죠? 어, 그리고 총구멍, 총뿌리를 가지고, 어, 총구라고 한다. 총은 구다. 어, 대포는 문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총을 셀 때는 정이라고 합니다. 총을 세는 단위는 소총이 몇 정이다, 한 정이다, 두 정이다. 이때 정자를 이것을 씁니다. 또 권총도, 어, 마찬가지로, 어, 정이라고 한다. 몇 정이다. 이 정은 뺀다는 정이에요. 뺄 정, 그리고 막대기 정, 나무목이 붙었죠. 그래서 막대기라면 좀 쉽습니다. 총이나 노, 배를 짓는 노, 또는 호미, 삽, 먹, 양초 따위를 셀 때 쓰는 단위를 우리가, 어, 자루라고 합니다. 그렇죠? 자루. 예. 총 몇 자루다, 호미 몇 자루, 삽 몇 자루라 하는데, 이 자루를 한자로 쓸 때는 이 글자로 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두 개를 다 쓴다. 이 글자가 복잡하지만 이 글자를 보면, 어, 기본 되는 글자죠. 조정, 어, 어, 궁궐에 있는 조정, 조정정자입니다. 그렇죠? 여기에, 어, 엄호를 붙이면 뜰, 뜰정이다. 가정이라고 할 때 정이죠. 그리고 배주자를 붙이면 그룹배 정입니다. 예, 함정이다 할 때, 어, 정입니다. 여기에 제방변을 손을 넣 하면 빼낸다는 뜻이에요. 이것은 우리가, 어, 보통 때는 잘 볼 수 없습니다만, 어, 정신대, 그렇죠. 일제시대 때 정신대다 할 때 그때, 어, 이 뺄 정자를 쓴다. 그리고 막대기 정은 이제 이렇게 이런 것을 셀 단위로서 이것을, 어, 뭐 소총이 몇 정이다, 삽이 몇 정이다, 뭐 할 때 쓰는 그런 글자를 쓴다. 이제 오늘 포문을 연다. 포문을 연다. 제가 궁금했던 것은, 물론 포를 세는 단위는 문인데, 이 포문을 열 때 대포에 진짜 문이 있느냐 없느냐, 그것을 얘기하느냐라는 것을 두고 찾았는데, 어, 국어사전을 기준으로 보면 단지 그 문을 열고 닫는 문을 표시하는 것이 아니라 어, 포탄이 나가는 구멍을 가지고 포문이라고 한다. 그렇죠? 좀 크기 때문에 어, 문이라고 한다. 문이라는 것은 결국은 열고 닫는다는 의미와 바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어, 그냥 대포를 쏘는 것 그 자체를 포문을 연다. 아, 이렇게 쓰는 것으로 어, 사전에서는 그렇게 정의하지만은 어, 경우의 수를 따, 따져보니까 실제로 대포를 어, 앞에 문과 같은 그런 장치를 해놓은 것들도 함정이라든지 또 배라든지 이런 데 있더라 하는 것도 한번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총을 세는 단위는 정이다. 아, 이런 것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